오늘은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에 왔어요. 우리 민족의 시련과 역사를 마음 깊이 새기러 왔습니다. 입구에서부터 느껴지는 웅장함. 이 탑만 봐도 마음이 숙연해지네요. 전시관 안으로 들어서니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기분이에요. 그 시절의 아픔이 느껴지는 듯합니다. 우리의 말과 글을 빼앗으려 했던 흔적들, 가슴 아픈 역사지만 잊지 말아야 할 기록이죠. 그 시절 우리 땅에 있었던 압제의 상징들, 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집니다. 독립을 향한 그분들의 외침이 들리는 듯합니다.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요? 상상조차 하기 힘든 고문과 억압. 이런 희생 위에 지금의 우리가 서 있네요. 수많은 염원이 담긴 태극기, 독립을 향한 간절함이 고스란히 전해져 옵니다. 오늘의 위대한 대한민국은 순국하신 독립투사, 독립열사, 독립의사님들의 숭고한 희생으로 이룩된 것입니다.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. 잊지 않겠습니다.